어머 세상에. 오늘은 신분 차이를 뛰어넘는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실화 커플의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예요. 배경은 미국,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때는 1930년대 미국. 가난하지만 뜨거운 심장을 가진 남자와 엄청난 재산을 가진 집안의 여자가 만났습니다. 신분, 재산 모든 게 달랐지만 두 사람은 사랑에 빠졌죠. 마치 로미오와 줄리엣 같다고요? 네, 맞아요. 비극의 시작을 알리는 뻔한 클리셰 그 자체였죠. 남자의 이름은 존, 여자는 메리라고 해볼게요. 존은 메리의 집안에서 일하며 그녀를 곁에서 지켜봤습니다. 메리는 존의 성실함과 따뜻한 마음에 반했고, 존 역시 메리의 아름다움과 순수함에 매료되었죠. 문제는 메리의 부모님은 이 결혼을 결사반대했다는 거예요. 딸의 인생을 망칠 수 없다면서요. 하지만 두 사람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몰래 데이트를 즐기고 사랑을 속삭였죠. 마치 비밀 작전 같았을 거예요. 그러다 메리는 임신을 하게 됩니다. 부모님은 더욱 분노했고 메리는 결국 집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존과 메리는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서로를 의지하며 꿋꿋하게 버텼습니다. 작은 집을 얻고 아이를 낳아 행복하게 살았죠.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메리의 부모님은 결국 무서운 계획을 세웠거든요. 그들은 존을 유혹해 메리와 아이를 버리고 떠나도록 만들려고 했습니다. 돈과 권력으로 존을 압박했고 존은 흔들렸습니다. 결국 존은 메리를 떠났고 메리는 큰 슬픔 속에 아이와 함께 쓸쓸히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져요. 사랑은 과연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을까? 신분, 재산, 환경이 사랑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가? 존의 선택은 정당화될 수 있는가? 물론 정답은 없겠죠. 하지만 이들의 비극적인 사랑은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메리와 존에게 응원을 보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